안녕하세요. 부산 윙크 안경입니다. 오늘은 운동용 고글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라이딩용이나 골프용이 아닙니다. 축구나 농구와 같이 상대방과 같이 부딪히거나 혹 공에 맞았을 때 부상 위험을 최소한으로 낮출 수 있는 눈 보호용 운동용 고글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보통 고글은 이런 형식인데요. 물론 이 모델도 눈 보호라든지 파손율이 낮은 제품이긴 하지만 운동 종목에 따라서 이런 안경은 뛰거나 했을 때 흘러내리거나 혹시 잘못 맞으면 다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얼굴의 급소 부위인 T존을 완벽하게 보호해 줄 수 있는 이런 제품을 착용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이 부분이 T존을 보호해주는 부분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면은 단단한 압축 플라스틱, 그러니까 얼굴에 또 닿는 부분은 이렇게 실리콘으로 감싸져 있습니다. 축구를 하다가 헤딩을 해도 농구하다 얼굴에 공을 맞거나 상대방에게 부딪혀도 안경테가 쉽게 파손되지 않고 실리콘이 또 충격을 완화해줘 안심하고 운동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특히 안경을 착용하는 아이들에게는 적극 권장하고 있습니다. 일반 안경에 적당한 고무 패킹이라든지 이런 걸 끼워서 사용하다가 부딪히면 안경이 부서지면서 2차적인 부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이런 제품을 착용하셔야 애들이 혹시 부딪히더라도 많이 다치지 않도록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또 렌즈는 방탄 렌즈 또는 일반 안경 렌즈 중에서도 강도가 강한 렌즈를 사용해야 합니다. 혹시 도수가 바뀌면 안경 렌즈만 정기적으로 교체 착용하시면 됩니다. 여기 성인 사이즈부터 해서 어린이 사이즈까지 다양하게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윙크 안경은 또 vented 가공이라고 있습니다. 그거는 이 렌즈 부위에 바람구멍, 말하자면 공기가 순환할 수 있도록 해서 습기가 덜 차도록 만들어드리는 그런 가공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일반적인 가공은 아니기 때문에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은 그래도 고글 운동량이 많거나 이렇게 땀 차는 분, 습기나 차는 분들은 그런 가공을 해서 사용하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부상은 스포츠 활동할 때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꼭 안전한 제품을 착용하시고 부상이 없도록 그렇게 즐기시기 바랍니다. 이상 스포츠 고글의 도수를 전문적으로 가공하고 있는 부산 윙크 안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